양천구청장상 3년 수상에 빛나는 우리 부모 방문요양센터에서 코로나19를 이겨내는 중요한 건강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아시는 내용도 있겠지만 다시 한번 상기시킨다면 우리의 건강을 챙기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죠. 코로나19를 이겨내는 중요한 건강정보, 내 몸 치유력 높이는 법. 1. 밤 10시 전에 취침에 들어서 7에서 8시간 충분한 수면 취하기. 2. 양치질 하듯 매일 30분씩 운동하기. 3. 식사 전 따스한 물 많이 마시기. 4. 식사 중간에 5분 정도 쉬기. 5. 계단을 자주 오르내리기. 6. 16에서 24시간 간헐적 단식하기. 칫솔, 소금물에 담그기. 준비할 것은 물컵 하나와 거기에 듬뿍 녹여 넣을 수 있는 소금만 있으면 됩니다. 소금 물컵에 평소 쓰는 칫솔을 담아 놓았다가 칫솔질만 하면 웬만한 잇몸질환은 안녕입니다. 잇몸질환의 가장 흔한 원인자는 칫솔에 숨어있는 세균입니다. 칫솔질 도중 칫솔에 낀 불순물에서 세균이 번식해 다음 칫솔질 할 때 잇몸에 침투해서 잇몸질환을 발생시키는 것입니다. 콧구멍을 벌려 심호흡하라. 특별히 맑은 공기를 심호흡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정신질환자의 대부분이 가슴호흡만 하고 심호흡을 하지 않습니다. 폐세포는 페록시즘이란 해독기관이 잘 발달되어 있어서 각종 유해물질을 잘 처리합니다. 그러므로 심호흡을 하면 각종 유해물질을 배출하여 건강에 도움이 될 뿐 아니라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혀를 자꾸 입안에서 굴리라. 혀를 가지고 입천장도 핥고 입 밖으로 뺐다 넣었다 하면서 뱅뱅 돌리고 혀 운동을 하는 겁니다. 침은 회춘 비타민입니다. 침은 옥소라 했습니다. 평소 식사 때도 충분히 꼭꼭 씹어 먹으면 충분한 침이 들어가 소화가 잘 되어 건강에 좋습니다. 잇몸을 마사지하라. 손가락 6개로 잇몸을 눌러서 비비며 마사지합니다. 그리고 치아를 딱딱딱 위아래를 부딪혀주는 것이 치아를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치아를 단련시키는 이 방법을 고치법이라고 합니다. 즐거운 노래를 부르라. 우울하고 슬픈 일을 당했을 때도 흥겨운 노래를 여러 번 마음으로 되풀이 노래하면 깊은 마음이 회복되고 생의 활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마음의 노래는 사랑과 행복을 깨닫게 합니다. 귀를 당기고 부비고 때리라. 귀를 잡고 당기고 비틀고 부비고 때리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식욕을 억제하여 비만을 예방하거나 치료해줍니다. 그리고 깊은 수면을 취하도록 도움을 줍니다.
기타, 탄 음식은 담배 200개 피보다 나쁩니다. 변기 뚜껑을 닫고 물을 내립니다. 냉장고는 한 달에 2번 이상 청소합니다. 수세미, 행주 등 청소용품도 살균 건조합니다. 감기에 걸리면 칫솔도 소독합니다. TV 리모컨, 휴대전화, 안경 등 일상용품을 주기적으로 닦습니다. 매일 아침 사과 한 개를 먹습니다. 양천구청장상 3년 수상에 빛나는 우리 부모 방문요양센터에서 코로나19를 이겨내는 중요한 건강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내용도 많이 있겠지만 다시 한번 상기시킨다면 우리의 건강을 챙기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